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소개할 베이는 메탈파이트 베이블레이드의 오메가 드라고니스고요. 자, 트랙으로는 익스트림 플랫, 좀 넓은 형태의 메탈 베이 치고는 넓은 플랫축의 형태를 띠고 있는 bottom인데, 뭐 플랫축이 메탈 파이트에서 그렇게 쓸 일은 없고, 트랙도 85라는 낮은 높이로 채용되고 있어서 너무 낮아요. 저중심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이 정도 낮은 높이로는 채용하기가 힘들죠. 그리고 메탈 휠인 오메가 4D 시스템을 나름 채용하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오메가 드라고니스는 코로코로 한정 제품이에요. 시중에서 판매하는 제품이 아니라 코로코로 잡지를 사야 증정으로 받을 수 있었던 제품이라 굉장히 단촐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4D 시스템은 구현해 줬어요. 와, 머큐리 아누비스하고는 틀리게. <laughs> 자, 이게 모드가 나뉘긴 하는데 오메가 휠을 실전에서 채용해서 썼다는 얘기는 못 들어봤어요. 그만큼 그렇게 성능은 좋지는 않을 것 같고. 자, 클리어 휠인 드라고니스. 자, 이 오메가 드라고니스를 쓰는 블레이더는 류토라는 캐릭터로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이죠. 자, 바로 우리의 용왕님 류가의 동생입니다. 무려 동생이 있었어요. 모르는 분들도 상당히 계시지만. 자, 스티커를 부착한 모습인데, 어우 깜짝이야. 아, 잠깐 촬영을 중단했는데 아들내미가 문을 열고 들어와가지고. <laughs> 자, 엘드라고와는 틀리게 형제 베이임에도 불구하고 용장식을 금형으로 대체하지 않고 스티커로 떼었어요. <laughs> 용의 얼굴을 스티커로 떼었고요. 증정용 베이 아니랄까봐. <laughs> 지금은 그래도 매물 자체가 굉장히 희귀하고 구하기 힘든 베이맨은 분명한 것 같아요. 자, 페이스에도 스티커를 붙여줘야죠. 자, 형제 베이 아니랄까봐 페이스의 스티커도 엘드라고와 굉장히 유사한 형태를 띠고 있어요. 이 멋은 있네. 확실히 스티커 다 붙이고 나니까 이쁘다. 아, 트랙이 너무 낮은 게 조금 흠이긴 한데. 자, 엘드라고 시리즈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다 어디 갔냐, 엘드라고가. 메테오가 안 보이네. 메테오 엘드라고가 어딨냐? <laughs> 어디 간 거야? 아, 찾았다. 자, 메테오 엘드라고까지. 엘드라고 시리즈하고 한번 같이 놓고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자, 우회전의 용족베이라고 해서 잠깐 이제 코로코로 코믹스로 증정품으로 나왔지만 그래도 나름 화제가 됐던 베이면은 분명한데, 캐릭터가 활약이 애니메이션 자체에서도 너무 짧았고 눈에 띄는 활약을 보여준 적도 없어서 묻혀버린 베이였죠. 개인적으로 류가하고 류토가 같이 네메시스하고 싸우는 모습을 보여줘도 재밌었을 것 같은데 굉장히 아쉬웠어요. 그렇게 아무 활약도 못하고 <laughs> 이렇게 사라져버린 캐릭터라는 게. 덕분에 류토라는 캐릭터가 있는지도 많은 분들이 잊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아, 이 진열장이 우리 아들내미들이 손을 대가지고 조금 위태위태한 상태. 지금 이거 진열장 케이스 열면 다 쏟아진다 또. <laughs> 무서워서 못 열겠네 이거는. <laughs> 진열장 문제는 조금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